안녕하세요. 오늘은 Arcane The Stone Circle 시즌2 episode 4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남자 주인공이랑 여자 주인공이 기차에 타 있고 먼저 앞에 보이는 가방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Are you all right, Ophelia?
Prescott, this bag belongs to a member of the Elder Star. I will investigate the passengers' compartments.
Be careful.
그럼 일단 여자 주인공이 뭔가 환상을 보게 되고 다시 한번 아내를 보면은 일단 성냥을 얻어주도록 하세요.
Those are just ordinary personal belongings.
성냥을 얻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뒤로 가서 다음 칸으로 가도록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승객이 한번 상태를 볼게요.
It seems that a deep hypnotic trance has seized all of the passengers.
다들 얼어붙어 가지고 움직이질 않죠? 그러면은 먼저 여기 위에 있는 와인 병을 얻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또한 이 얼음도 얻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로 다음 칸으로 가볼게요. 다음 칸으로 가면 이렇게 악당이 있는데 이 병으로 잠깐만, 제가 좀 늦었네요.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맥주병으로 내리쳐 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악당이 쓰러지면은 바로 이쪽으로 가주세요. 가운데 있는 방 들어가면은
Useless.
일단
This could be useful.
여기 첫 번째 칸으로 일단 가주세요. 첫 번째 칸으로 가주시면은 청진기를 얻을 수 있고, 네, 청진기 얻은 다음에 바로 뒤로 가줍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칸으로 들어가 주세요. 뭔가 금고 같은 게 있는데
I do not know how to open this safe.
금고를 이 청진기를 통해서 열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물건 두 개가 나오는데 먼저 크리스탈을 가져가 주시고 뒤로 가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엔 편지도 한번 읽어주시고 그리고 바로 뒤로 가도록 합니다. 밖으로 다시 나와주시고 이제 다시 원래 왔었던 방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So?
One of the Cardinal's henchmen is on board. The last car is armored. The relics must be in it. And by the way, I have found this.
Nice artwork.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뒤에 있는 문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똑같이 이 괴물의 얼굴을 보여줘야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 주도록 하고,
Prescott, I cannot go in. I could never withstand all of the negative energy emanating from this car.
Stay here and hide. I'll be back in a moment.
일단 남자 혼자 들어왔고 먼저 여기 위에 보이는 이 목걸이를 얻어주도록 하세요.
Interesting.
그리고 나서 이 왼쪽에 있는 책을 한번 읽어주시고, 사실 영어라서 굉장히 무섭네요. 무섭고, 여기서 일단 불과 관련돼 있으니까 성냥을 이렇게 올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일단 영어니까 어렵고, 여기서는 이제 얼음을 올려주도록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어떤 석상 속에서 이 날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서 이쪽에서는 한번 일단 읽어봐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크리스탈을 여기 올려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아래쪽에는 책을 얹어줘야 되는데,
A meteorite fragment.
일단은 여기서 바로 야간 투시경 한번 봐도록 할게요. 야간 투시경을 보면은 여기에 뭔가 빛나고 있는 게 보이죠? 한번 눌러주도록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일단 책을 하나 얻게 되고, 이 책을 이제 위에 얹어주도록 합니다. 그럼 또 하나의 날개를 지금 이제 얻게 되었고, 그 순간 이제 악당이 깨어나게 되죠.
This amulet is protecting me.
이제 남자는 이제 이 악당과 마주하게 되고,
I must uncouple this rail car.
딱 칼을 내리칠 때 딱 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자는 바로 이거를 맞춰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참, 이게 조금 힘들어요. 피하는 게 좀 어려워서 이렇게 딱 칼을 내리친 타이밍에 해주셔야 됩니다. 또 이게 아닌가?
남자가 버티는 동안 빨리 여자는 해줘야 돼요. 이게 아니면 죽습니다. 생각이 안 나네요. 오랜만 하니까. 저 퍼즐이 뭐였는지 생각 잘 안 나는데 이건가? 아니, 남자가 버티는 게 한 개가 있을 텐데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 남자는. 이건가? 아이씨. 어우, 좀 어렵네요. 빨리 해야 돼가지고 그게 좀 어려워요. 어우씨, 나 계속 피해. 어우, 되게 잘 피하고 있어. 아씨! 아, 이렇게 되면 죽네. 아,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똑같이
I must uncouple this rail car.
남자가 칼을 맞을 것 같을 때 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동안 빨리 이걸 맞춰줘야 돼요. 됐고, 다시 한번. 오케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아, 이게 아닌가? 오케이, 일단. 어우씨, 위험했다. 아, 얼마 안 남았어. 두 개만 더 하면 돼. 좀만 더 버텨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Jump, Prescott! Jump!
네, 이렇게 죽방을 때리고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